네, 박수 보내주시고. 자, 정면, 정면 보세요. 정면 카메라 보시고 파이팅 포즈. 박수. 김동현 선수, 안진표 선수 준비하세요.
자, 이제 임세현 선수와 이상현 선수 경기입니다. 어, 훅 좋아요. 자, 상당히 많은 중량급의 경기이기 때문에 케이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순식간에.
아니, 한숨이 좀 맞아.
오, takedown! 자, 여기서 하프 가드이기 때문에 guillotine의 위험은 전혀 없고요. 자, 숨 고르고. 자, 하프 가드 상당히 유리한 중량급에서 하프 가드 잡으면 상당히 게임을 풀어나갈 때 유리하거든요. 자, 저 왼팔은 그냥 제압만 해도 됩니다. 왼팔만 제압해도 일어나기 어렵기 때문에. 어, pounding! 어, 공격 본능을 멈추지 않네요. 상위 포지션 잠시 숨 고르고. 자, 아래에 있는 선수는 지금 공간이 좀 오른발로 지금 일반 가드 돌아갈 수 있는데 어, 안 하네요. 일단은 지금 하위에서 눌리고 있습니다. Pounding! 자, 일어났고요. 대부분 다 이 HFC 옛날에 나왔던 선수들이 또 나오는 흐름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제가 뵀던 분들 같거든요. 이분들이. 어, 좋습니다. 더 강해진 경기력으로 두 선수가 나온 것 같아요. 자, 태클! 자, 왼발 뺐죠? 자, 머리 눌러주면서 어, 레슬링 쪽으로! 아, 좋은 움직임. 야, 이게 체중이 높은데도 이렇게 부드러운 움직임 보여줍니다. 어, guillotine 그립은 저거는 뭐 안 되죠. 지금 많이 얕기 때문에 뭐 어렵고요. 자, 골반 차면서 푸시하면서 일어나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저 들어가면은 이제 계속 눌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리하죠. 어, 지금 기무라 그립.
기무라 그립 하면서 sweep을 시도했는데, 자, 기무라. 자, 과연 땅에 눌리면은 어 이거 많이 스트레이트 armbar. 아, 하지만 기무라를 이용한 sweep 좋았습니다. 이것도 기술이죠. 아, 이걸 노렸네요. 자, 다리 길게 뻗으면서 안전하게 유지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상위 포지션의 느낌. Pounding. 자, reverse armbar에서 트라이앵글. 아, 밀어냅니다. 오히려. 야, 두 선수 재밌게 싸웁니다. 자, 이러면서 일 라운드. 어, 재밌네요, 두 선수. <laughs> 자, 현재 열다섯 번째 경기 임세현 선수와 이상현 선수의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주 마이티짐 소속의 임세현 선수, 그리고 코리안 좀비 MMA 이상현 선수입니다. 청주 마이티짐 소속의 임세현 선수 펀치 연타. 이상현 선수 어, 쓱 빠지면서 빡 치는 거 좋았고요. 가드 사이로 계속 들어가요, 펀치. 어, 펀치 단발 좋아요. 자, knee kick 올릴까요? 아, 케이지로 몰고 갑니다. 자, 상대방 불편하게 guillotine 그립이라 잡아주고요. 목 힘 쓰게 해서 체력을 좀 쓰게 하려고 하는 디테일. 자, 눌러주기만 해도 힘들어요. 자, 하지만 머리 살립니다. 아, 다시 누르나요? 자, 펀치 연타. 자, 현재 임세현 선수와 이상현 선수의 경기입니다.
펀치 연타. 와, 두 선수 계속 걸려요. 어, 걸렸어요! 걸렸어요! 와, 좀 맷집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야, 두 선수 다 대단합니다. 아우, 단발 교환. 한 번 더. 아, 몸 돌리면 안 됩니다. 집중해야 돼요. 자, 코에 많은 출혈이 발생하고 있지만 버텨내야 됩니다. 어, 왼손 훅 들어갔어요. 자, 어퍼도 한번 써보는 건 좋겠죠?
말씀하십시오.
와, 클린치로 버텨냅니다. 한 번 더 양훅. 자, 태클 했지만 아, 깔리고요. 이러면서 구십사 킬로그램급 임세현, 이상현 선수의 경기, 아, 멋지게 잘 봤습니다. 판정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판번호 삼 대 영. 홍콩 언더라인 경기는 이상현 선수 승입니다.
네, 맞아요. 화끈한 난타전이었다라고 구독자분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맞는 말씀이에요. 지상은 HFC 대표 강건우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강건치님께서 안녕하세요.